안녕하세요. 오늘은 중국 외교 전략에서 중요한 개념인 화평굴기, 즉 평화적 부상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화평굴기는 이천삼 년경 중국 국무원 부총리였던 정비젠 정필견이 국제회의에서 처음 공식적으로 언급한 개념입니다. 직역하면 평화롭게 부상한다, 즉 중국이 강대국으로 성장하되 군사력이나 패권이 아니라 경제와 외교를 통해 조화롭게 부상하겠다는 뜻입니다. 이 전략이 나온 배경에는 중국 위협론이라는 국제사회의 우려가 있습니다. 이천 년대 초 중국은 세계 경제에서 엄청난 성장세를 보이며 글로벌 강국으로 주목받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중국이 결국 미국처럼 패권국이 되는 것 아니냐는 경계심과 의심의 시선도 커져갔죠. 이에 중국은 외쳤습니다. 우리는 부상하지만 위협하지 않는다. 그 구호가 바로 화평굴기였습니다. 중국은 이 전략을 바탕으로 아시아, 아프리카, 중남미 국가들과 무역을 확대하고 인프라를 건설하고 일대일로를 통해 국제협력의 이미지를 쌓습니다. 또한 국제기구 참여와 평화유지군 파견, 오디에이 확대로 책임있는 강대국 이미지도 만들었죠. 하지만 의문도 많습니다. 정말 평화적인가? 경제적 영향력을 확대하면서도 남중국해 군사기지 건설, 대만 압박, 기술 패권 경쟁 등을 보면 전략적 확장을 숨긴 외교가 아니냐는 비판도 존재합니다. 그래서 중국은 최근 화평굴기 대신 조금 더 부드러운 표현인 화평발전을 사용합니다. 정리하겠습니다. 화평굴기란 중국이 국제사회에서 위협이 아닌 파트너로 부상하겠다는 전략적 프레임입니다. 하지만 그 속에는 힘의 균형을 바꾸려는 조용한 움직임, 그리고 장기적인 영향력 확대 의도가 숨어 있다는 점도 놓쳐선 안 되겠죠. 구독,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